마태복음을 이렇게 보게 되면요, 마태복음에는 다른 복음서와 비교할 때에 이 병고침에 대한 말씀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 특별히 우리가 이제 방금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 이전의 말씀들을 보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에 대한 산상수훈의 말씀이 나오고, 이어서 나병 환자나 백부장의 하인과 같이 예수님께서 여러 병자들을 고치신 말씀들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도 고치셨고 중풍병자도 고치셨습니다. 그런 다음 구 장 십팔 절부터 보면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고침을 받습니다. 그리고 한 관리의 집에 들어가셔서 이미 죽은 그의 딸을 다시 살려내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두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시고 말 못하는 사람을 말하게 하시는 놀라운 기적의 사건들이 마지막으로 나옵니다. 이런 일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일까요? 계속해서 치유의 사건들이 나오는 것을 보면 예수님께서 어떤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이런 일들을 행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말씀은 먼저는 하나님이 저에게 개인적으로 주셨던 말씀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가운데 이천이십이 년 우리 늘사랑 공동체를 위해서 주신 말씀이란 그런 확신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이천이십이 년 우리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저는 올해 사월에 하나밖에 없는 형님이 갑작스럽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제가 급하게 한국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제가 사 주간 한국의 일정을 모두 마치고 이제 미국으로 돌아가기 불과 며칠 전에 우리 늘사랑교회 청빙위원회로부터 연락을 받고 만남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저 같은 사람이 늘사랑교회 담임 목사로 청빙을 받을 것이라고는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와 제 아내는 이 청빙 과정 가운데 한 번도 늘사랑교회의 담임 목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하나님 빨리 이 일이 멈춰지게 해주십시오. 이 일이 속히 멈춰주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저희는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오히려 저희가 미국에 돌아가서 청빙위원회로부터 저를 최종 청빙 후보로 교회에 추천을 하겠다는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늘사랑교회 성도들을 직접 제가 만난 것도 아니고 또 제가 여러분에게 설교를 한 적도 없는데 저를 단독으로 추천하겠다는 그런 연락을 제가 미국에서 받고 사실은 이해가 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청빙위원장이신 우리 장로님께 제가 문의를 했습니다. 장로님, 청빙위원회가 저를 늘사랑교회 삼 대 담임 목사로 청빙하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저를 담임 목사로 추천할 때는 분명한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다음날 이메일을 통해서 우리 청빙위원장인 장로님께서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긴 내용이었어요. 근데 첫 문장이 이것이었습니다. 청빙위원회가 왜 목사님을 최종 후보로 선정했는가에 대한 대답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답을 주셨어요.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우리 교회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하심을 받았어요. 청빙위원장님이 저에게 그 이메일을 보내시면서 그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으로 우리 늘사랑교회를 인도해 주셨는지를 설명을 해 주셨어요. 현재 이곳에 교회를 건축하기 직전인 이천팔 년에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리라는 말씀으로 새해를 시작하게 하셨고 그해 일월에 안디옥 비전을 주셨습니다. 그 다음해인 이천구 년에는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는 그런 말씀으로 건축을 시작하게 하셨고 성도들에게 건축 헌금을 작정하도록 하지 않고도 이 모든 건축의 과정들을 잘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건축의 과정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일하심을 우리가 더욱 구체적으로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대 정승용 목사님께서 교회를 사임하시고 미국에 있는 이민교회로 이임을 하신 이천이십 년에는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미래와 희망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통해서 이 늘사랑교회를 새롭게 하실 것이라는 평안과 미래와 희망의 믿음을 갖게 하셨습니다. 장로님께서 이렇게 이메일을 통해서 쭉 설명을 해주셨어요. 하나님이 교회를 어떻게 말씀으로 인도하셨는지, 또 청빙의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쭉 설명을 하셨어요. 저는 마음속으로 제가 질문할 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만약에 어떤 인간적인 조건이나 또 기대를 가지고 만약에 그렇게 결정을 했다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내가 다시 한번 기도해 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제가 물었는데 하나님이 인도하셨습니다 라는 그런 말씀을 듣고 나서 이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제가 그대로 순종하기로 했습니다. 드디어 유월 둘째 주일에 청빙위원회에서 최종 담임 목사 후보로 저를 소개를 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놀랐을 겁니다. 이전에 제 이름을 들어본 적이 한 번도 없으셨죠? 예, 놀라는 표정을 좀 지으세요. <laughs> 많은 분들이 놀랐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렇게 대외적으로 알려진 사람이 아니잖아요. 저는 미국에서 목회를 했던 사람이고 미국에서 목회를 하느라고 한국도 제가 십 년이 넘게 한 번도 방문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냥 교회에 늘, 지금도 여러분 와서 저 보셨겠지만 저는 그냥 교회에 있는 게 가장 행복해요. 그래서 그냥 교회에 늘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그렇게 목회를 해서 사실은 한국에 이렇게 와서 저를 이렇게 소개한 적도 없고 저를 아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대체 송호철 목사님이 어떤 사람인가 막 궁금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청빙위원회에서 최대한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요, 저에 대한 이야기는 빠르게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를 소개하고 일주일 후에 여러분 인시 사무처리를 통해서 결정을 하기로 하셨죠. 그런데 그 한 주간이 미국에서는 미주 한인침례교회 총회가 있었습니다. 미국에 있는 한인침례교회 목사님들이 테네시 내슈빌이라는 곳에 다 모이셨어요. 미국에 계신 목사님들이 어떻게 소문을 들으셨는지 다는 아니지만 정말 그 중에 몇몇 분들이 그 소문을 듣고 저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야, 잘 됐다라고 저에게 축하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아직 결정된 것도 아니었고 사실 제 안에는 그때 두려운 마음이 더 많았습니다. 막상 청빙위원회로부터 최종 후보로 저를 소개하고 이렇게 나니까 어떻게 하지? 야, 어떻게 하지 이제? 그런 두려움이 저를 막 엄습하는 거예요. 두려움이 막 찾아오는 거예요. 늘사랑교회는 잠시 사역을 했지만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교회입니다. 정말 제가 한국에 돌아와서 목회를 한다면 늘사랑교회와 같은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싶다라는 그런 막연한 소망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늘사랑교회는 저의 사역에 있어서, 저의 목회에 있어서 첫 이정표와 같은 저에게 너무나 소중한 교회입니다. 늘사랑교회와 같이 건강하고 영향력이 있는 교회를 세우는 것이 저의 목회의 비전이었던 것처럼 늘사랑교회는 저에게 그냥 멀리서 바라보고만 하는 그런 동경의 대상이었어요. 또 이 정승용 목사님은 제가 가장 닮고 싶은 목회자들 중에 한 분이셨습니다. 한국과 미국에 있는 많은 분들이 존경을 하는 그런 목사님이셨고, 저에게는 영성과 지성을 갖춘 목회자가 어떤 사람인지, 왜 영성과 지성을 갖추어야 하는지 저에게 몸소 보여주신 분이었어요. 제가 그래서 정승용 목사님 원망했다고 그랬잖아요. 유학 가서. 예. 저는 유학 가면 다 정승용 목사님처럼 좋은 사람 되는 줄 알았어요. 예. 그래서 원망했거든요. 그 정도로 제가 참 존경하고 제가 좋아하는 그런 목사님이었어요. 여러분, 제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늘사랑교회에서 사역을 하지 않았었고 정승용 목사님을 제가 개인적으로 몰랐다면 모르겠지만 제가 너무나 사랑하고 너무나 정말 동경하는 그런 늘사랑교회에서 제가 그렇게 존경했던 그 목사님을 이어서 목회를 한다라는 것이 막상 그런 일이 내 앞에 다가왔을 때 여러분, 이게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차라리 늘사랑교회를 모르고 제가 목사님을 몰랐다면 괜찮았을 것 같아요. 근데 늘사랑교회를 잘 알고 있고 목사님을 잘 알기 때문에 그 자리에 담임 목사로 내가 목회를 한다라는 것이 저에겐 굉장히 큰 두려움이었어요. 상상할 수 없었던 그런 큰 두려움이 이 일이 막상 눈앞에 다가오니까 막 두려움이 제 마음에 가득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한 주간 기도하는 동안에 저도 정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미주에서 한인 침례교 총회를 할 때 새벽과 저녁 집회에 참석을 해서 아내와 함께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총회 일정이 있기 때문에 따로 기도하는 것이 사실은 쉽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쉬지 않고 시간이 날 때마다 저와 제 아내가 함께 계속해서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수요일 새벽에 제가 호텔에서 잠을 자고 있는데 잠을 자고 있는데 새벽에 위로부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꿈인지 생시인지 잘 모르겠지만 분명한 음성이 들려서 제가 자고 있다 잠이 깨버렸어요. 눈이 그냥 띄어졌어요. 그때 들었던 하나님의 음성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두 소경에게 하셨던 말씀이었습니다. 네가 능히 이 일, 이 일을 행할 줄을 아느냐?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믿느냐? 침대에 누워 있는데 너무나 선명하게 이 말씀이 제 귀에 들렸습니다. 눈이 번쩍 뜨이면서 저도 모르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대로 두 소경과 같이 대답을 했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제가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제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의 믿음대로 되라. 너의 믿음대로 되라. 그 순간 제가 그 호텔에서, 그 호텔에 있는 방 안에서 그 침대 옆에 내려와서 그 바닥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님, 제가 믿습니다. 주님께서 내게 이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두 소경과 같이 기도하는데 눈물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저희 아내와 아이들은 다 자고 있는데 깨울 수가 없으니까, 깨우면 안 되니까 혼자 그 호텔 옆에 침대 옆에 주저앉아서 막 기도를 하는데 제가 이렇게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막 눈물이 흐르는 거예요. 그렇게 무릎을 꿇고 한참을 눈물을 흘리며 기도를 했습니다. 그렇게 아침이 되었어요. 근데 제 아내가 일어나니까, 일어나서 보니까 제가 이제 이미 깨서 앉아 있는 걸 저희 아내가 본 거예요. 그러면서 제 눈에 눈물이 글썽하고 눈이 퉁퉁 부어 있으니까 저희 아내가 놀라서 무슨 일이냐고 저희한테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희 아내에게 새벽에 제게 있었던 일들을 설명하는데 설명하면서도 제 눈에 눈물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께서 제 마음 가운데 나의 믿음대로 내게 이루실 것이라는 확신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담대하게 목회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교회는 항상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공동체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송구영신 예배에 선포되는 말씀에 대한 기대가 있는 것을 제가 압니다. 그래서 그런지 몇몇 분들이 제가 이곳에 오고 나서 몇몇 분들이 저에게 기대 반 또 걱정 반으로 계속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목사님, <laughs> 저희 교회는 송구영신 예배에 가장 많은 성도들이 참석을 합니다. 그 얘기를 왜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성도들에게 새해에 선포되는 말씀에 대한 큰 기대가 있습니다. 그 말씀들을 이렇게 저에게 여러 번 하시는 거예요. 이게 보통 목사님들에게 이게 제가 이렇게 들어보니까 이게 보통 목사님들에게 그 말이 굉장히 부담이 될 것 같아요. 평상시에 매년 이렇게 하신 분은 이해가 괜찮겠지만 처음 하시는 분의 때는 그러니까 걱정돼서 물으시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저에게는 전혀 부담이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늘사랑교회로 구월에 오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그해 여름에 호텔에서 청빙의 모든 과정 가운데 이미 이천이십이 년에 함께 나눌 말씀을 제 마음 가운데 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하, 송구영신예배 한번 보자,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 교역자들에게도 뭐 이미 오래전에 제가 목회를 시작하면서 이미 이천이십이 년 우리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을 이미 교역자들과 나눴어요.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너의 믿음대로 되라 라는 말씀을 주시면서 이 말씀을 이천이십이 년 늘사랑 공동체를 향한 약속의 말씀이다 라는 확신도 저에게 주셨습니다. 우리 함께 한번 다시 한번 큰 소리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믿음대로 내게 이루소서. 아멘. 작년 한 해, 작년 한 해죠? 예, 작년 한 해 동안 성령의 기름을 내게도 부으소서라는 말씀으로 우리를 성령 충만하게 하셨다면 여러분, 올 한 해 동안은 믿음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나의 믿음대로 내게 이루소서라는 말씀처럼 여러분, 기도하고 계획하고 소망하는 모든 일들이 여러분의 믿음대로 모두 이루어지는 풍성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딱 끝나면 안 되겠죠. 우리가 그냥 믿으면 안 돼요. 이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를 알아야 우리가 그 믿음대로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말씀은 믿음에 대한 것입니다. 믿음에 대한 것이에요. 병 고침의 기적에 대한 말씀이지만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앞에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에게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하시면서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도 계속해서 믿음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올 지난 한 해 동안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사모하면서 성령 충만함을 위해 우리가 한 해 동안 기도하면서 한 해를 보냈다면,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는 우리가 믿음의 충만함을 위해서, 우리의 믿음이 성령 위에 우리의 믿음이 더해지는 역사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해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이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아멘. 예수님께서 혈루병 앓는 여인을 고쳐주시고 어느 관리집에 들어가셔서 그의 딸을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또 길을 가시는데 앞을 보지 못하는 두 소경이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따라왔다라는 것은 그냥 뒤따라간 것이 아닙니다. 당시 소경은 누구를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부정한 자로 사람들과 일정한 거리를 유지해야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맹인이 따라왔다라는 말은 이것은 거리적인 의미가 아니라 사실 영적인 의미가 더 큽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따라간 것입니다. 그들은 육신의 눈으로는 예수님을 볼 수 없었지만 영적인 눈으로 예수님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들이 예수님을 따르며 크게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다윗의 자손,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은 이스라엘을 회복하고 견고하게 세울 메시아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무엘 칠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의 후손 중에 한 사람을 세워서 이스라엘을 영원한 나라로 견고하게 세울 것이라고 하셨는데, 이스라엘 민족은 그 메시아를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에게는, 이사야서에서는 메시아가 오시면 포로된 자가 자유케 되고 저는 자가 걷게 되고 눈먼 자가 눈을 뜨고 듣지 못하는 자가 듣게 될 것이라고 했는데, 앞을 보지 못한 두 소경이 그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향해서 바로 그 다윗의 자손 메시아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믿음인지 여러분 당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뒤에 십이 장 이십이 절을 보면 귀신이 들려서 눈이 멀고 말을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십니다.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놀라면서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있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당시 종교 지도자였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 메시아라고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귀신의 힘을 빌린 그런 것이라고 예수님을 모함했습니다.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 같은 이 종교 지도자들도 알지 못하거나 부인했던 것을 이 두 소경이 복음서에서 처음으로 인정하고 고백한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다윗의 자손이라고 했을 뿐만 아니라 그 다음 말씀을 보면 주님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향해 자신들을 구원할 메시아라고 고백할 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삶의 주인 되시는 주님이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이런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같이 육신의 눈으로 보이는 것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 두 소경과 같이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이 참된 믿음입니다. 우리는 육신의 눈으로 보이는 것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에 정말 믿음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올 한 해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봅시다. 두 소경과 같이 주님이 나의 구원이시며 나의 주인이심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소경이 따라오면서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라고 소리를 지르니까 예수님께서 어느 집으로 들어가셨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장애를 가진 사람들을 경멸했습니다. 어떤 큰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장애를 갖게 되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소리를 지르면 잠잠하라고 했고 가까이 오면 떨어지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집 안으로 들어가 버린 겁니다. 멀리서 소리를 지르는 것도 못하게 하는데 또 따라오는 것도 못하게 하는데 어느 작은 집 안으로 함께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 두 소경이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두 소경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해서 집 안으로 들어가신 것입니다. 두 소경이 어떻게 했을까요? 이십팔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아멘. 예수님께서 집 안으로 들어가시자 두 소경도 예수님을 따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것은 대단한 용기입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장애를 가진 소경들이 사람들 사이에 있는 것도 놀라운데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 집 안에 들어간다는 것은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두려움을 이기고 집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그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지금 두 소경에게 무엇을 묻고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내가 할 수 있겠느냐 없겠느냐를 묻는 것 같으십니까? 아니면 너희가 믿느냐 믿지 못하느냐 묻는 것 같으십니까? 그럼 우리가 가진 한글 성경에는 마치 예수님께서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겠느냐라고 묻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헬라어로 된 원어 성경을 보면 가장 먼저 나오는 단어가 내가 믿느냐라는 믿음에 대한 단어입니다. 예수님의 초점은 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묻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지금 믿음에 대해서 묻고 계십니다. 내가 믿느냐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두 소경이 주님 그렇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냥 간단하게 주님 믿습니다 라고 믿음에 대한, 믿음에 대해서 대답을 한 겁니다. 예수님의 질문과 두 소경의 대답이 모두 믿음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두 소경이 말한 주여 그러하오이다 라는 말은 아멘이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단순하면서도 직접적이고 분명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거나 말씀을 들을 때에 아멘이라고 하는 것이 모두 그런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것이 가능하냐 아니냐를 생각하기 전에 먼저 주님 그렇습니다, 아멘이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 한 해 우리에게 아멘이라는 이런 믿음의 고백이 풍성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복음서를 보면 어떤 사람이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오는데 제자들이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나중에 예수님이 오셔서 그 아이를 데려오라고 하니까 그 아이의 아버지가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하실 수 있거든 이라는 말은 이건 굉장히 믿음 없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막연한 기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를 꾸짖으며 말씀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의 초점은 할 수 있거든 막연한 기대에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초점은 믿는 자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하실 수 없으면 여러분 믿지 않으실 겁니까? 예수님이 행하시면 믿고 예수님이 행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믿지 않으실 겁니까? Do you believe? 내가 믿느냐? 믿음이 중요한 겁니다. 똑같은 말씀이 마태복음 십칠 장에서 나옵니다. 거기서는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이라도 진실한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하신 것처럼 말로 산을 옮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한 일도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고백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대로 우리에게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분명한 믿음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올 한 해 동안 두 소경과 같이 주님 그렇습니다. 나의 믿음대로 내게 이루소서 담대히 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두 소경에게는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믿음과 아멘이라고 말할 수 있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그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믿음대로 그들에게 이루셨습니다. 자, 이십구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 너희 믿음대로 되라고 말씀하시니까 그런 두 소경의 눈이 밝아지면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진 성경에는 없지만 원어 성경에는 이 삼십 절 앞에 가장 먼저 그리고 즉시라는 접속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즉시. 예수님께서 너의 믿음대로 되라고 말씀하시자 그 즉시 그들의 눈이 보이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대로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믿음대로 우리에게 이루십니다. 기적을 행하시는 분은 주님이시지만 우리의 믿음이 그 기적의 원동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것이 제한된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도 그 삶에 맞춰진 부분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로운 한 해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눈을 크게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도 보게 하시고 믿음의 지경을 크게 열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주님께서 내가 능히 이 일을 행할 줄 믿느냐라고 물으실 때에 주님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바라고 소망하는 모든 것들이, 내가 바라고 소망하며 기도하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나의 믿음대로 나에게 이루시는 놀라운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